알리추천소.
안녕하세요. 알리추천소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영상 하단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캠핑 접이식 보관 상자. 야외 캠핑 접이식 보관 상자 제품입니다. 이 제품 외관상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다른 제품을 보면 조그마하게 열리는 것들도 있어 내용물을 꺼낼 때 걸려서 불편한데 이 제품은 시원하게 확 열리기 때문에 물건을 넣고 빼기가 쉽네요. 상단은 나무 상판으로 되어 있으며 상판의 앞뒤가 모두 오픈되는 구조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납작하게 접을 수 있어 보관도 용이합니다. 튼튼한 재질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량 삼천 개 이상의 한국인 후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오일 램프 스토브. 오일 램프 스토브 제품입니다. 제품 아래 기름 탱크에 등유를 넣어 사용하면 되는데요. 최대 사백 밀리리터까지 넣을 수 있으며 최대로 넣은 상태에서 약 여덟 시간 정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넓은 창을 통해 스토브의 화염을 직접 볼 수 있어 분위기를 내기도 좋고 불멍하기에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전자를 올려서 물을 끓일 수도 있으며 간단하게 직화로 음식을 조리할 수도 있네요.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매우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독특한 컨셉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블랙디어 캠핑용 테이블. 블랙디어의 아이지티 테이블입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가볍고 가운데 구멍이 많지 않아 이물질이 낄 염려도 없습니다. 원 유닛 두 개와 영 점 오 유닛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원 버너는 모두 호환이 가능합니다. 원 액션 방식으로 설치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가장자리에는 두 개의 구멍이 뚫려 있어 다양한 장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텔레스코픽 캠핑 폴대. 마운틴 하이커의 텔레스코픽 캠핑 폴대 제품입니다. 이 제품 telescopic 방식으로 길이 조절 가능한데요. 최소 구십사 센티미터부터 최대 이백팔십오 센티미터까지 자유롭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개의 기어를 회전하여 길이를 조절하고 고정할 수 있습니다. 경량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휴대하기 좋고 강한 내구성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폴대 색상은 실버, 블랙, 브라운 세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하고 휴대하여 보관할 수 있는 전용 가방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기본 두 개 세트 구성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캠핑 보관 바구니. 캠핑 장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샤인트립의 야외 캠핑 보관 바구니 제품입니다. 탈착식 스테인리스 스틸 구조로 제작되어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크기의 캠핑 용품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탈착 가능한 커버 플레이트는 보관 물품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가볍고 접이식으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캠핑장에서는 물론 집에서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내구성과 실용성으로 사 점 팔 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받은 제품입니다. 캠핑 가스 스토브. 웨스트튠의 캠핑 접이식 가스 스토브 제품입니다. 부탄가스를 사용하는 제품으로 최대 이천육백칠십 와트의 화력 제공합니다. 이 제품 가장 큰 특징은 접으면 컴팩트한 사이즈로 작아져 수납력이 엄청나며 무게도 가벼워 휴대하기도 좋습니다. 사용할 때는 완전히 펼치면 되는데요. 펼치는 방법도 매우 쉬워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강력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휴대하여 보관할 수 있는 전용 가방도 함께 제공됩니다. 캠핑 블랙 코팅 타프. 모비가든 캠핑 블랙 코팅 타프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가장 큰 특징은 특대형 아치형 hexa 디자인에 블랙 코팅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일반 타프 같은 형태가 아니라 폴대 두 개만 있으면 큰 그늘막이 만들어지는 형태입니다. 이십팔 밀리미터 철제 폴대가 안정적인 구조를 제공합니다. 백오십 데니아의 원단과 내부는 블랙 코팅되어 있어 햇빛을 차단해줍니다. 육중 구조 소재로 만들어져 자외선 차단은 물론 열 차단과 방수 기능도 우수합니다. 탁 트인 시야와 넓은 활동 공간을 제공하며 그늘막 면적은 약 십구 미터로 최대 스무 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우수한 마감 처리가 된 webbing strap도 기본으로 제공되어 더욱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할 때는 물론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피씨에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모바일에서는 제목 아래 더보기를 클릭한 후 화면 아래에서 다시 한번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알리익스프레스 쇼핑에 도움이 되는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